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저는 평소보다 조금 일찍 나갔다가 방금 전에 돌아왔습니다. 이제 연세대학교를 제가 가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어요. 어저께부터 한번 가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또 나가는 김에 제가 이제 차를 놓고 나가는 김에 우체국에 들러서 그 티셔츠 보내달라고 하신 분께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스트랩 두 개 하고 응원봉 저는 흔들어 봤잖아요. 그래서 보내드렸는데 80대 언니가, 어르신이라 그러면 혼나니까 80대 언니가 그걸 동네 입고 자랑하고 나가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입었던 거라도 이제 드리려고 그랬는데 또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더니 흔쾌히 그러면 내 것도 갖다 드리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오늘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바로 연세대학교로 갔는데 저희 집에서는 지하철 한 번만 갈아타면 돼요. 한 번 갈아타고 가서 신촌역 3번 출구에 내려서 쭉 걸어서 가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거리가 굉장히 깨끗해요. 그렇죠? 그리고 길 찾기도 수월해요. 3번 출구에서 쭉 앞만 보고 가면 되기 때문에 좀 편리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제가 영상을 이제 세로로 찍었어요. 가로로 찍으면 제가 눈이 안 좋으니까 그런가 봐요. 그러면 작아 보이잖아요. TV로 보시는 분들에게는 작아 보일 수 있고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에게는 아래로 끌어당겨서 내리시면 큰 화면으로 볼 수가 있어요. 스마트폰 크기의 화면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그 라방도 그렇게 세로로 많이 하더라고요. 제가 모 가수, 그분 가수 맞아요. 가수 라이브 하는 거 이렇게 봤는데 오히려 세로로 해서 좀 크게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그냥 세로로 찍었습니다. 잠시 제 얼굴이 나왔죠. 제가 좀 그 만지는 게 서툴러서 제 얼굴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오늘은 제목을 뭐로 잡았느냐 하면 선곡천재 황영웅 이렇게 했어요. 우리가 이번에 팬미팅에서 이거는 콘서트가 아니고 팬미팅이었잖아요. 그런데 가수님이 이제 노래를 안 부를 수는 없어요. 가수니까. 그래서 노래를 불렀는데 역시 가수님이 선곡 천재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뭐였을까요? 제가 3곡 정도 올려드렸어요. 물론 그걸 뭐 곡에 대해서 녹음하지 말라는 건 없었어요. 사진을 찍지 마라 그랬는데 제가 녹음한 것도 있고 다른 분이 녹음해서 보내주시기도 했어요. 제가 이제 그런 거 잘 안 하니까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셔요. 녹화해서 보내주시는 분도 계시고 녹음해서 보내주시는 분도 계시고 그 마음은 그거예요. 이게 좋은 거 우리 같이 듣자 그런 뜻이거든요. 그리고 내가 듣고 싶어서 녹음해놨던 거를 저한테 보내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것을 막 퍼뜨리고 이렇게 하면 더 좋은데 오히려 우리 일단은 안 내보내는 거로 그렇게 얘기됐어요. 그래서 영상은 안 찍는 거로 그랬는데 또 이제 신생 유튜버들이 이걸 찍어서 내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유튜버들이 뭐 항의도 하고 좀 이러시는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다면 황영웅 시대는 이거를 공개 못하게 돼 있잖아요. 그럼 제가 아무도 모르게 채널 하나 만들 수 있어요. 채널 하나 만들어 가지고 가수님 노래 계속 띄울 수 있어요. 10,000뷰, 2만 뷰 낼 수 있어요. 그런데 구태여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느냐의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신생 유튜브가 해서 퍼뜨리는 것에 대해서 뭐 반대는 안 해요. 반대는 안 하는데 또 이제 그걸 적극적으로 반대하시는 분이 계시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총 6만 명이라고 봐요. 6만 명이 넘어요. 팬카페에 들어있는 사람이 6만 명이라는 거고, 제가 보기에는 우리 가수님 팬이 30만, 50만 돼요. 주변에 보면 진짜 많은 분들이 가수님을 좋아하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튜브에서 영상이라든지 이런 걸 하나도 안 내보내주니까 좀 가끔씩 그래요. 황영웅 지금 뭐 하고 있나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직도 그런 사람들이 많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뭐 카페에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은 두 가지의 입장이에요. 카페 회원으로서의 입장, 그 다음에 유튜브로서의 입장, 이런 게 있는데, 유튜브 하시는 분은 모두 카페 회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처럼 알려진 <laughs> 사람이냐 안 알려진 사람이냐 그 차이예요. 카페 닉네임이 뭔지 모르면 아무 문제가 발생을 안 해요. 근데 카페 닉네임을 알면 문제가 발생해요. 그럼 니도 저기 좀 바꾸지 닉네임을. 좀 못 바꿔요. 가수님이 제 닉네임을 알고 있는데 어떻게 바꿔요? <laughs> 그럼 배신감 느낄 거 아니에요. 그 아줌마 어디 도망갔나 이렇게 느낄까 봐 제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닉네임을 바꾸지 않고 그냥 그걸 유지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힘들어요. 좀 많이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이것도 하나의 의리예요. 그쵸? 의리다 이런 생각으로 하고 있고요. 이제 가수님이 선곡 천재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처음에 딱 들고 나온 게 그죠. 사랑이 이런 건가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거 또 모 가수가 옛날에 불러가지고 아주 막 히트 쳤던 것 같아요. 그 뮤지컬 하시는 분인가요? 그분이? 하여튼 그거 하시는 분이 굉장히 잘하셨는데, 아, 우리 가수님 딱 갔을 때 그거잖아요. 사랑이 이런 건가요? <laughs> 진짜 그놈의 사랑이 뭔지 우리가 거기에 목매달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제가 팬미팅 할 때 그래서 이 모든 게 질투, 그리움, 뭐 모든 게 결국은 하나의 사랑을 완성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가수님이 처음에 딱 나올 때 사랑이 이런 건가요? 이런 노래를 하고 나왔어요. 제가 이 시점에서 노래를 잘 부른다면 한 소절이라도 해드릴 수 있겠지만 못하니까 안 하는 걸로 가수님 노래 따로 들으세요. 제가 올려드렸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곡이 니라네요. 니. 그래서 자꾸 와서 뭐라고 쓰시는 분 무슨 니가 도대체 뭐야 이렇게 했는데, 자꾸 댓글에 와가지고 나 이거 설명을 하시는 분 계시더라고요. 설명 안 해주셔도 돼요. 다 알아요. 그냥 우리는 네가 도대체 뭐야 이렇게 알면 돼요. 나훈아 선생님 노래네요. 나훈아 선생님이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날 힘들게 하는 거야? 네가 도대체 뭐야? 난 너를 사랑한다 했지 않니? 네가 도대체 뭐야? 난 너를 알다가도 모르겠어. 이제 이렇게 했는데 우리 뒤에는 다 빼놓고 네가 도대체 뭐야 이런 거죠. 그렇죠? 네가 도대체 뭔데 나를 유튜버를 하게 만드냐 <laughs> 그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댓글을 보면 이렇게 네가 도대체 뭔데 자꾸 보고 싶게 만드냐, 네가 도대체 뭔데 이렇게 그립냐 <laughs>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옛날에는 우리가 그래서 네가 도대체 뭔데 자꾸 내 눈에 눈물을 빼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이래요. 네가 도대체 뭔데 우리를 이렇게 기쁘게 하니? <laughs> 네가 도대체 뭔데 자꾸 사랑하게 만드니? 네가 도대체 뭔데 이렇게 그립니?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이 노래 사실은 처음 들었어요. 처음 들었기 때문에 딱 듣는 순간 우리 가수님 신곡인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야, 막 이런 거 진짜 그 라인 댄스 이런 데 가면 한 사람이 한 20분 30분 듣잖아요. 그렇게 하고 챌린지 하고 또 이렇게 하면 진짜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옆에 분이 나훈아 노래라 그러 알려주시더라고요. 어쨌든 네가 도대체 뭐야 이 노래가 우리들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 네가 도대체 뭔데 나를 유튜브를 하게 만들고 네가 도대체 뭔데 아프게 하니. 저 많이 아팠어요, 카페 생활하면서. 왜냐하면 그 강퇴라는 걸 있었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픈 상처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강퇴 딱 당하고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정말 내가 이렇게 해야 돼. 네가 도대체 뭔데 내가 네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야 되니 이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런 수모를 당해야 되니 이런 생각을 제가 했었어요. 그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나고 또 내가 세상을 너무 모르고 살았구나 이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가장 좋아했던 노래 그대 내 친구요. 그대 내 친구요. 뭐 함께해요 영원이라든지 이런 노래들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대 내 친구. 진짜 선곡을 너무 잘해가지고 우리 마음을 설레게 한 것 같아요. 뭐 가수님 경연 때 나왔을 때도 굉장히 잘했어요. 그죠? 우리하고 딱 맞는 노래를 이렇게 가지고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또 이제 열심히 듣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조심스러운 부분이 좀 있긴 있어요. 근데 저는 뭐 이 정도는 내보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 팬들이 그렇게 가수님 노래 듣고 싶은데 그 팬으로서의 역할이 있고 유튜브로서의 역할이 있어요. 제가 유튜브로서의 역할을 보면 카페 가입 안 했다 그러면 이거 계속 올리는 거예요. 댓글 달고 그냥 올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카페 회원 뭐 이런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나는 팬미팅에 가신 분들은 또 그래요. 근데 가신 분들은 자기들이 녹음해서 듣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근데 못 가신 분, 진짜 뭐 스마트 기기에 서투르고 이러신 분들은 못 듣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정보의 불균등이에요. 불균형, 불균등이라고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 노래 정도 듣는 것에 대해서는 용인해 줬으면 좋겠다. 저는 개별적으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또 이제 뭐가 더 좋다가 없는 것 같아요. 가만히 보니까 니가 도대체 뭐야 하고 그대 내 친구야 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대 내 친구여에 대해서 가수님이 진짜 열창을 해줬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좀 욕심이 많은 사람인가 봐요. 떡여옷 어쿠스틱 계속 노래했잖아요. 그래서 가수님이 마지막 날 떡여옷 어쿠스틱을 해줘가지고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떡여옷 어쿠스틱, 그 멜론에 가서 보시면 아실 거예요. 우리 그 60대 이상 여성분들이 그냥 89%가 떡여옷 어쿠스틱을 듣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그거예요. 멜론 하는 사람만 듣는다 이렇게 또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지만, 일단 저는 어쿠스틱 버전을 60대 이상이 많이 좋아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저 친구들도 그래요. 어쿠스틱 버전 좋다고 그랬고, 이번에는 약간 그 컨셉 자체가 어쿠스틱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가수님이 마지막에, 진짜 마지막에 안 불러줬으면 굉장히 섭섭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팬미팅이 정말 이렇게 보람 있는 그런 팬미팅이었던 것 같아요. 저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했던 그대로 이렇게 해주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제 우리가 또 콘서트를 앞두고 제가 갔다 왔잖아요. 그런데 괜찮아요. 괜찮고요. 그 대강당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돼요. 대강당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되고, 뭐 언덕길이 가파르고 뭐 노인네들이 어쩌고 이러는데 아무 걱정 없어요. 아무 걱정 없고, 계단을 조금 올라가는데 제가 이제 그 마이크를 켜고도 올라갔어요. <laughs> 근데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제가 더운 것도 모르고 좀 추운 것도 모르고 그러는 게 평상시에 운동을 많이 해서 그런다는데, 저 운동 많이 안 해요. 그리고 그 공 치는 거 골프요. 운동 하나도 안 돼요. 카트 타고 맨날 제가 이제 카트 도로 쪽으로 저희 많이 안 걸으려고 안 걷고 힘 아끼고 이렇게 하는 사람인데, 지난번에 그 여행 다니면서 다리가 많이 좋아졌나 봐요. 근육이. 그래서 숨차지 않고 이렇게 올라갔다 왔는데, 오늘 날씨도 좋고 뭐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좋았고요. 그 어떤 분들이 그걸 걱정하더라고요. 천정도 없고 이래서 뭐 소리가 어떻게 될까? 그게 아마도 소리가 이렇게 밖으로 막 그렇게 새진 않을 거예요. 그 나름대로 그 각도라든지 뭐 이런 거에 의해서 공연을 할 수 있는 그런 공연장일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이제 가봤던 데 또 가니까 좋아요. 그렇죠? 학생회 가는지 백양누리라든지 이런 데 이용하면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날씨예요. 그날. 일단은 우리가 계속 지금부터 기도해야 돼요. 10월 18일, 19일은 대한민국 서울 <laughs> 하늘에 절대로 비가 오지 말도록 계속 기도를 해주시는 <laughs> 그런 마음이 필요할 것 같고요. 어쨌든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생각을 했어요. 의자가 이렇게 다리를 그냥 앉을만 해요. 그런데 좀 높이는 높지 않은데 뒤로는 좀 넓어요. 그러면 책상다리하고 앉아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책상다리 할 만큼 이렇게 자리가 넓질 않아요. 자리가 굉장히 촘촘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조금 덩치 큰 언니들은 옆 사람하고 이렇게 부딪힐 수도 있는 것 같은 그런 정도의 크기고요. 젊은 애들은 거기 막 서서 흔드니까 그랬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우리 기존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좁다 이렇게 보여주면 되고요. 또 아니면 거기다가 뭐 이렇게 뭐를 깐다든지 이렇게 하면 우리가 조금 더 편하게 진짜 안방 분위기로 <laughs> 앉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등받이 의자, 그 등받이 팔더라고요. 기역자로 이렇게 돼서 딱 접으면 되고 열고 이렇게 하는 거, 그것도 이제 사면 될 것 같고, 이제 뭐 소속사 공지에서 뭔가 얘기가 있겠죠. 이런 이런 것을 지급한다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부족한 거 우리가 준비해서 가면 될 것 같고요. 저 아직 뭐 발표도 안 됐지만 <laughs> 아직 발표도 안 됐지만 저 뭐 콘서트 가느냐고요? 저도 계속 생각해 볼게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 나쁘지 않았어요. 좋다고 말씀드릴게요. 근데 우리 팬분들이 너무 좋아하세요. 다들 우리를 뭐 20대로 다시 데리고 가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러는데, 리드가 끄는 대로만 가면 돼요. 그렇죠? 가수님이 우리에게 아주 특별한 데이트를 신청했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젊은 오빠야가 우리들을 청춘의 세계로 끌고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날씨가 좋아서 정말 별도 달도 다 보는 그런 데이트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마치고요. 건강 조심하시고 주의하시고, 지금 이제 얼마 남았나요? 2달 남았나요? 8월, 9월 2달, 2달 남았네요. 딱 2달 남았어요. 그동안 또 우리 뭐 다녀올 때 있으면 다녀오시면서 이렇게 그날 만나면 될 것 같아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함께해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